안녕하세요, 대구 캠핑리버입니다. 예, 오늘은 포드레인저 와일드 트랙 차량에 그 롤 바를 설치를 하고 그 위에 오토홈사에서 가장 유명한 매졸리나 블랙스톰 M 하드탑 텐트를 설치하였습니다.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와일드 트랙 차량에 슬라이딩 커버와 뭐 애니커스텀사의 예, 롤 바를 설치를 합니다. 롤 바를 설치를 하고 이제 하이로 설치를 한 다음에 그 위에 매졸리나 블랙스톰 M을 설치를 하였습니다. 예, 이렇게 생겼고요. 텐트 설치, 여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. 측면에 보시면 이제 마개를 제거해 주시고 여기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. 홈을 딱 맞게 끼워서 놓으신 다음에 예, 그리고 반대쪽에 버클을 푸시고 앞쪽에도 두 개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돌리시고 열고 예, 세 개가 열려 있는지 확실히 하, 확인한 다음 예, 얘를 오십 바퀴 돌려주시면 됩니다. 예, 딱 오십 바퀴 돌렸습니다. 예, 그리고 사다리를 올려가 볼게요. 밑에 버튼을 올, 위로 올린 다음에 구십 도 돌리면 락이 풀립니다. 그리고 적당히 올린 다음에 위에다가 걸고요. 예, 일단 내려주시고 다음에 다시 원상태로 해주시면 이제 볼트가 튀어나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적당한 높이에서 락이, 락이 걸리게 해주시면 됩니다. 뭐 이런 각도, 보통 한 칠십 도 각도라고 하는데 칠십 도 정도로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텐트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. 예, 안에 이거 먼저 접어 볼게요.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, M 사이즈 때문에 베개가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. 어른 두 명에 어린이 한 명, 혹은 어른 두 분이 넉넉하게 쓰실 수 있고요. 이 매트는 메모리 폼이라서 굉장히 예, 주무시고 일어났을 때 편안하고 매트 두께도 굉장히 두껍습니다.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이 커버는 거의 면 느낌 나는 제품인데 세탁이 가능하게 지프로 되어 있습니다. 베개 또한 똑같고 세탁이 가능합니다. 측면에 보시면 뒤쪽 상단에 보시면 랜턴이 있는데 터치하면은 불 들어오고 아래 위로 조작하시면 예, 방향 전환이 됩니다. 그리고 빼시면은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그리고 뒤쪽과 앞쪽에 삼각형 모양의 문이 있습니다. 이렇게 펼치시고 지금같이 더울 때는 돌돌돌 말아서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. 근데 이 바깥쪽 메쉬망은 열리지 않습니다. 이렇게 된 상황이고요. 어, 이 원단 같은 경우에는 예, 드랄론이라는 원단인데 현재 나온 루프탑 텐트 중에 가장 좋은 원단이고 방수, 방풍, 투습에서 가장 좋은 기능을 가집니다. 매졸리나 루프탑 텐트가 뭐 결로가 없다고 되게 유명한데요. 결로가 없는 게 아니라 결로가 가장 작은 텐트라고 이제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측면에 보시면 양쪽으로 예, 그물망 메쉬천으로 해서 수납 공간이 양쪽에 있습니다. 휴대폰이나 안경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고, 찍찍이를 이용해서 예, 분리도 가능합니다. 앞쪽에도 보시면 똑같이 창문이 있고요. 그리고 천장에는 짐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그물망이 있습니다. 앞쪽보다 뒤쪽이 더 높은데 뒤쪽에 앉으셔도 머리는 닿이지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주의사항은, 사용상 주의사항은 앞쪽과 뒤쪽에 이 X자가 내려가는 이 레일 쪽에는 짐을 놓으시면 안 좋습니다. 얘가 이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상판은 에프알피로 되어 있습니다. 에프알피 저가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워낙 유명하니까 중국산 카피 모델은 상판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저가형 모델이 있어요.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아주 덥고 그리고 플라스틱이라서 열에 약하기 때문에 변형이 잘 오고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상판 플라스틱과 이 위에 있는 원단, 내부 원단 사이에 박리 현상이 좀 심해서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뭐 이태리에서 나오는 오토홈사 제품은 그런 경우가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양쪽으로 문 이렇게 있는 거 한번 봤습니다. 전체적으로 돌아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오토홈사 매졸리나 텐트와 어울리는 어닝, 피아마 어닝, 툴레 어닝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피아마 F 사십오 에스 이백육십 블랙 어닝인데요. 사십오 에스는 모델명이고 이 차 앞에서 뒤까지의 길이가 이 점 육 미터가 되는 어닝입니다. 펼쳤을 때는 이 미터가 나오고요. 보여드릴게요. 어닝은 이렇게 걸고, 예, 예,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펼치고, 예, 그 다음에 안쪽에서 보시면, 예, 이렇게, 예, 레버가 나옵니다. 그래서, 예, 이렇게 하고, 예, 이제 핸들을 돌려주시기만 하면 끝나요. 이렇게 보시고, 이렇게 네, 끝까지 펼쳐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이 미터가량 펼치시면 끝까지 가시면 원단이 툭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여기서 반대 방향으로 살짝 감아서, 예, 이렇게 팽팽하게 해주시고요. 이쪽에 오셔가지고 어닝을 좀 편하게 쓰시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높여서 좀 머리가 데이지 않고 좀 시원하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. 그리고 이런 어닝의 가장 중요한 점은 뭐냐 하면은 바람이 아주 약합니다. 예, 이렇게 해 놓으시고 다른 작업 하시면 안 되고, 이렇게 펼침과 동시에 끈을 가지고 pack down을 반드시 해 주셔야 되고요. 팩은 최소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까지 강한 바람에도 이길 수 있도록 긴 단조 팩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네. 자세한 내용은 예, 저희 매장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